공주야, 밍아, 우리 다결이. <clears throat> 아이고 다결아, 일어나서 준비하자 이제. 우리 하결이.
오늘은 이불 정리 못하겠네.
오늘 안 해도 돼. 오늘 이삿짐 아저씨가 다 해주실 거야. 하결아, 우리 하결이 있나? 아이고 잘하네.
예, 오늘은 아빠 보는 날.
하결아. 꼭 끼워. <laughs> 하결, 다결이 꼭 끼워 했어? 다결아 꼭 끼워 했는데 일어나야지.
하나 꼭 끼워.
하결이는 일어났어. <laughs>
나 뚜껑 가야겠다.
응? 좀 잘.
뚜껑 가야겠다.
다결아 꼭 끼워 안 했어?
했는데 여기까지 다 익거든. 봐봐.
응? 이제 바닥이라서.
오늘 줬다가 깜깜해.
잠깐만. 엄마.
근데 우리 새벽에 일어난 것 같은데?
맞지? 하결아, 자. 이거 하결아 빨래통에 통당. 하결아, 자. 민경 언니 옷에 그 기저귀 있는데 통당해. 자, 저쪽에 다결아 이제 일로 와, 너 차례야. 그거 입지 다결. 다결아 엄마 오자 빨리.
아니, 이거 침대.
이거 싫어? 딴 거 입을까?
아우, 이뻐. 가자. 눌러주세요. 하나씩만 살 거야, 하나씩. 가자. 가서 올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
엄마 왜?
우리 나가는 것도 영상 찍으려고. 봉지. 민결아, 다결아. 바구니 하나 끌자. 2층도 있네.
2층밖에 없어?
2층도 있는 거야.
2층밖에 없어.
여기 깨지는 거 많으니까 조심해야 돼.
안에 인당이다.
아.
이렇게 한 걸 나 손에 봐야 봐봐봐.
<gasps> 오, 다결. 드디어 다결한테 돼 있는 철봉을 찾았네.
우리 유치원 동생들. 어, 새로운 동생들.
하결 춤춰, 춤춰.
네.
그게 뭐야?
근데
해봐, 후.
그 정도 그간다 땀파나 진짜. 그 정도. 엄마 근데 엄마가 올려둬야 될 것.
우와. 우와. 오, 씩씩해. 할 수 있겠어?
엄마 나도 도와줘.
오, 민규 혼자 하는 거야, 지금.
나도 도와줘. 엄마! 엄마!
다결아, 언니 한 거 봤어, 지금. 하결 차 또랑이 빠졌다.
뭐?
하결 차 빠졌어, 빠졌어.
또 했어?
오빠 공 있네. 물어봐, 오빠한테. 오빠한테 공 차고 놀아도 돼, 물어봐. 응.
선생님 어떻게
충전해야 돼. 오늘 집에 가서 충전하자.
엄마 미어줘.
헉, 하게 춤춘다. 하게 춤춰.
나 여기서 그랬어.
그 너무 위험한 것 같아.
근데 우리는 언니한테도 왜 이러는 거야?
아빠 공부하러 남기보다 3배는 더 해야 되겠다.
아니야. 한 번만 더 내려가면 진짜 안 봐.
아, 이런 엄마 안녕. 엄마 안녕.
엄마 꼭지야 안녕하고.
코끼리 안녕하셔서 엄청 잘 기다리고 있었네. 응?
엄마 간지러워. 엄마, 뭐 고구마가 너무 뜨거워서 간지러워 등이.
간지러워, 손이. 너무 뜨거웠어? 엄마가 잡아줄까?
응.
응?
맞지?
응, 뜨겁다, 엄청.